자, 이번에는 229쪽의 필수예제 4번이고요. 사실 앞에 행렬의 덧셈 뺄셈에 대한 설명은 사실 대충대충 했어. 여기서 조금 더 세밀하게 봐볼게요. 자, 우선 보면요. A라고 하는 행렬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B라고 하는 행렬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답니다. 얘는 지금 2x2인 거 보이죠? 2 곱하기 2 행렬. 자, 그런데 질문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우선 이거부터 설명을 해야 돼. 우리가 A라고 하는 행렬에 2가 붙었네? 2 곱하기 A지. 그럼 이게 A라는 행렬 앞에 붙어있는 이 실수배라고 하는 요소는 여러분들이 1, 마이너스 3, 2랑 1에다가 곱하기 2가 있거든. 모든 성분에 전부 2를 곱해준다고 생각하면 돼. 요 앞에 실수배가 곱해져 있는 거는 모든 성분에 2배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2, 마이너스 6, 4, 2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것도 기억해야 돼. 너희가 혹시나 이런 행렬이 나와 있거든 반대로 위쪽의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것 또한 된다는 겁니다. 항상 왔다 갔다가 둘 다 되는 거야. 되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실수배라고 하는 요소에 의해서 단순하게 문자로 치환됐다고 생각해봐. 행렬로 나와 있다가 아니라 문자로 치환됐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요 구조물 속에서 굳이 행렬을 집어넣어서 일일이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에 계산을 할 필요가 있겠냐 이겁니다. 뭐 하는 게 나은 거야? 얘네들이 일단 예쁘게 한번 정리를 해라고. 어차피 실수배는 넣고 빼고가 자유롭잖니. 들어갔을 때 2배 하는 거고 2배를 묶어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선 여기 3이라는 거에 가로가 있으니까 뭐 하자? 분배를 하자. 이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 게 행렬에서 나오는 더하기의 기본 곱셈 공식들인 거지. 분배를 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나와? 6a 플러스 3b라고 말해줄 수 있는 것이며, 두 번째, 얘는 마이너스 1을 분배해주면 되겠네. 어떻게 된 거야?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그럼 요것들을 더할 때 8a 플러스 5b가 됐네. 아, 미안. 4a 플러스 5b가 됐네. 잘 보고 있는지 확인했어. 잘 보고 있네. 자, 그 다음에 네? 4a 플러스 5b. 는이잖아, 는. 잘 안 보고 있었네. 자, 그래서 우리가 4a라고 하는 건 아까 요놈처럼 이 a라는 행렬에 몇 배 해주면 된다? 4배 해주면 된다. 4a니까. 저 a에 4배를 하게 되면, 이건 예제 사례. 4배를 하게 되면 4, 마이너스 12, 8, 4가 됐고, 두 번째 행렬은 5배를 해주면 되겠네요. 5배 해볼까? 20, 5, 마이너스 5, 0. 그럼 이 두 개를 더해주길 원하니까 우리가 1행 1열은 이쪽 뒤쪽에 있는 1행 1열과 똑같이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더해주면 얼마 나오니? 24. 더해주면 얼마 나와?
더해주면 얼마 나와? 더해주면 얼마 나와? 끝이 난 겁니다. 되게 별거 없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A와 B가 어떤 구성으로 바뀌었냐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2랑 4, 요 놈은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5랑 마이너스 2인데 이번에는 3의 x 빼기 a는 x 플러스 2배의 2a 빼기 b. 자, 요거를 만족하는 행렬 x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도 일단은 정리를 해준 다음에 x끼리 먼저 모으자. 여기 있는 x를 이항시켜서 2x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있던 마이너스 a도 이항하면 플러스 a가 되었고, 여기 있는 두 배를 분배해주면 4a 마이너스 2b가 되겠네. 그럼 이걸 합쳐 적어보면 얼마다? 5a 마이너스 2b가 됐어. 물론 2를 나누어서 만들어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5a 빼기 2b 한 결과물에 2를 나누는 걸로 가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a의 5배를 해줘야 되네. 제 5배 한 거 갖고 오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0, 10, 20. 그리고 빼기에 가로에서 이거 자체를 마이너스 2를 분배해도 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도 돼. 근데 쌤 빼기로 갖고 올게. 두 배를 해주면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 10, 마이너스 4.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는 거니까 결과물은 첫 번째 빼준다면 마이너스 12. 두 번째 요렇게. 두 번째는 이 두 개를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8. 요 두 개를 빼게 되면 0. 요 두 개를 빼게 되면 24. 이 친구가 누구다? x의 두 배더라. 그럼 2를 나눠주면 x라고 하는 행렬은 2를 나눴을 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0, 10이라고 하는 2x2 행렬이 나오더라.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